일 플러스 일 접이식 실리콘 텀블러 오백 밀리리터는 여행과 일상에서 완벽한 동반자가 되어줍니다. 접어서 보관이 용이하고 펼치면 안정적으로 세워둘 수 있어 편리합니다.
Artlist dot i o.
튼튼한 구조와 넓은 입구 덕분에 세척이 간편하며 뜨거운 음료와 차가운 음료 모두 안전하게 담을 수 있습니다. 실리콘 재질로 가벼우면서도 부피를 줄일 수 있어 캠핑이나 여행 시 최적의 선택입니다. 구매자들은 디자인과 색상이 마음에 든다고 하며 실용성과 편리함을 높이 평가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한 번 쓰고 사용 안 했습니다. 라는 후기도 있지만 강추합니다. 라는 긍정적인 반응도 많습니다. 이 텀블러로 스타일과 실용성을 동시에 챙기세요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